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아리횟집으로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시간과 휴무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데 입식 테이블도 있고 좌식 테이블도 있고 방도 있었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반찬들이 먼저 나옵니다. 막장에는 초장을 더 넣고 와사비에는 간장을 넣고 막장에는 참기름도 넣습니다. 고동을 까먹고 번데기도 먹고 전도 먹습니다. 두툼하고 바삭한 전이 맛있었습니다. 각 사람마다 하나씩 회와 4명분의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매운탕에 산초를 넣고 각 사람의 접시에 덜어줬습니다. 일행 중 한 명이 저에게 회를 더 줬습니다. 회가 두툼하고 쫄깃하고 맛있었고 매운탕도 좋았습니다. 먹다 보니 회가 보기보다 많았습니다. 매운탕에 들어있는 고기도 맛있었고 매운탕에 밥을 적셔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남은 밥에 매운탕 국물을 붓고 말았습니다. 두말할 것 없이 맛있었습니다.
저희 일행 중 아무도 쌈은 싸먹지 않았지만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커피 기계에서 밀크커피를 뽑아 먹었는데 이것도 맛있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연일 전통시장 쪽으로 갔습니다. 연일 공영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자매국수 2호점으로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오늘 같이 간 일행 중 한 명이 정말 맛있는 국수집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젠가 가려고 별표를 해두었던 집이었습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휴무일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뉴와 가격 그리고 메뉴판 하단에 있는 원산지 표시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게에는 홀도 있고 방도 있습니다. 포장을 해가시는 손님도 계셨습니다. 저는 물국수 충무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원래 세트로 시키면 물국수를 조금 작게 주는데 저는 많이 주셨다고 했습니다. 국물이 맛있고 온도도 적당해서 먹기가 딱 좋았습니다. 저는 오뎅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충무김밥도 맛있었습니다. 국수 국물이 아주 맛있는 오뎅 국물 같습니다.
왜 발목이 잡혔을까요? 강영수 쪽에서 무슨 뭐가 제보를 받았다 하는지.
그게 차세대가 뭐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열린 집인가 뭐 그쪽에서.
그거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안철수가 에서 어떤 불법을 저질렀지 않았을까.
아니, 지금 돈을 날리는 게.
저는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맛나 손칼국수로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추천을 받아서 2달 전에 온 적이 있었고 그때는 손칼국수를 먹었었습니다. 그때 찍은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와 가격, 원산지 표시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2시 전에 갔는데 세 팀이 계셨고 저희 뒤로 또 세 팀이 오셨고 포장을 해가는 손님들도 계셨습니다. 3명이 갔는데 오늘은 김밥을 하나만 주문했습니다. 저는 오늘은 비빔칼국수를 먹기로 했습니다. 칼국수 면발이 굵고 쫄깃하고 좋았습니다. 양념도 맵지도 않고 먹기 딱 좋았습니다. 주문하면 금방 나오고 또 나오면 금방 먹을 수 있고 한국인의 패스트푸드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양념이 맛있어서 남은 김밥하고도 먹어봅니다. 함께 내어준 국물도 맛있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 집에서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오늘은 3명이서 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맛나 손칼국수에 갔습니다. 가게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상가에 있습니다. 이 집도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신 집입니다. 점심시간이라 손님이 많았고 저희 뒤로도 대기하는 손님이 많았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먹을 김밥은 2줄을 주문했습니다. 저하고 다른 한 분은 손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비빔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비빔칼국수 양념만 조금 먹어봤는데 비빔칼국수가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칼국수 면발이 굵은데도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김밥도 칼국수와 함께 먹기에 좋았습니다. 국물도 아주 좋았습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따뜻한 물입니다. 같이 식사하러 간 분들이 제게 맛있는 집을 소개시켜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